안녕하세요, 픽스티비의 픽스입니다. 오늘은 어 양코 대전쟁을 할 거고요. 삼월 일단은 제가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 레어 뽑기에서 얘네 중에 얘 하나 야마카루 하나 하나 야마카오루 아니 아니 고양이 오거를 뽑았습니다.
맵지 시간 끄지 말고 빨리 인트로 하시죠. 그렇게 한 번도 시키를 해야
아이 아 오케이. 고양이 오거를 뽑았으니
맵지부터 시켜줘요.
일단은 최강 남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있잖아. 이제 해보겠습니다. 천이백 원입니다. 좀 비싸네요. 제가 좀 초보여가지고 이게 저에게는 아주 비싼 겁니다. 음, 언제 될까요? 이게 지금 한마 바퀴, 아니 한마 유지로 해야 돼. 열!
아 맞다, 혼신의 일격 있었지?
얘를 찍었습니다, 그냥.
아 맞다, 말 안 한 게 있는데.
음. 네.
아 맞. 근데 얘 상체만 했나봐. 하체가 사라졌어.
어, 그러면 사, 하체를 만들어 드릴까요?
하체요? 설마?
어, 뭐야? 왜 원래 이펙트가 없던데, 방금까지? 응.
아 이거 확률적으로 혼신의 일격이 떠서 그래.
아, 혹시 이게 세, 데미지가?
음, 세 배 들어갈걸? 기본 데미지에?
기본 데미지 얼마지? 야, 사기인데?
기본 데미지는 잘 모르지만 기본, 약간 평타의 세 배가 더 강해진 느낌?
야, 이거 못 때리게 하는데, 그냥 봐봐.
야, 잠깐만. 왜?
일단은, 크리티컬.
화장실 가는
아하. 크리티컬 데미지가 좀 상당히 세네요. 아, 그래. 그거 그거. 지금 이제부터는 강화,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화를 하면 뭐가 달라질지. 일단 얘 빼요. 어차피. 빼는 게 나을 듯. 한번 붙여줘야겠다. 응. 그것도 재밌겠는데. 그거, 그건 좀 이따 붙여보고. 음, 찾았다. 여기에서 어디 있어? 고양이 오거 등에 원래는 아마도 그 도깨비였나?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도깨비가 없네요. 고양이로 있네요.
한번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강한 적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
어, 그래. 지상 최강의 생물의 아들. 카이도의 아들?
음, 아들 아니 아빠야.
아들이라고 적혀있는데 지상 최강의 생물의. 야, 근육 개질이네.
요! 이게 바로
나 이거 처음에 그거 그 페이지 나왔을 때 그거 레전드 레어인 줄 알았는데 슈퍼 레어였어.
와 예헤이.
상체 아직도 상체 만들어야 하네. 어, 지저스 바제스는 그래도 하체는 부실, 비실비실하게 남아있긴 한데 얘는 그냥 상체가 엉망이 돼가지고 그냥
도핑했대 도핑.
도핑이야?
도핑 도핑. 그거 그냥 안에다가 약 주입한 거 아니야? 오, 바퀴다! 요 아들아!
와, 아들 대 아빠.
아들 대 아빠 누가 이길까? 아니 아빠가 이겨야지.
어.
얘 스턴하는 게 있더라고. 아들. 얘 스턴하는 게 있더라고 이거. 깰 때, 오, 진짜 이기로. 아, 얘 스턴하는 역시 저 아들은 아빠가 손 잡나요? 손 잡나요? 손 잡았습니다. 크로스 아웃 아웃. 야 때렸냐? 언제 울트라 슈퍼 메가라시? 이렇게 하면 끝났지. 혼신의 일격을. 요, 깐지 나긴 한다. 오, 혼신의 일격을 했습니다. 삼 레벨 왜 찍고? 오, 꽝. 한 대? 한 대 약 천백인가? 이천백 데미지네. 이천백 데미지가 세 대면 삼백, 육천삼백 데미지. 와, 센데? 야, 육천삼백 데미지 좋은 거야.
육천삼백? 그 지금 님 십 렙이지.
응.
그리고 세계편 이 장, 이 장.
응.
초반 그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공격력이야.
이렇게. 나빼드라 하네요. 이번에는 실험할 거. 이거 다리. 다리를 일단은 붙여볼게요. 약간,
아니, 뭐 붙이려고 설마 각선미 아니지?
나 각성 없을걸?
선미 있을걸?
고양이 카이오 레뜨고!
아유, 아유.
아까 난 그 공중열매 먹 말고 마그마 열매 먹었는데 죽었거든.
마그마 좋지? 당첨? 뭐가 당첨? 오, 양콤.
나는 지금 원숭이가 했던 스테이지를 한번 넘길 수 있어.
했던 거?
어. 이왕이면 기물을 못 본 스테이지 하나로 추천할게.
오.
아령은 폭파도 하나 중타지 않고도 먹을 수 있다.
아, 좀 망했다.
왜? 스킵해 먹었어?
그 다리. 다리를 안 붙였다. 다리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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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슈퍼레어인가? 다리가? 다리.
원숭이?
어.
진짜 고양이?
응.
기본.
원래요? 아, 그냥 일반?
기본이요, 기본. 마그마 열매 먹었더니 원숭이 상대는 애들이 다 못 때려.
아, 그래? 샀다. 아우, 좀 딱.
좀만 이상.
여리여리한 다리와 여리여리한 몸을, 어. 여리의 반대. 극과 극이네.
맞아,
야마바키로. 뭐야? 벌써 나와, 얘가? 이거 합체! 어, 잠깐만. 아, 저 지금 아직 준비돼 있어. 합체, 합체, let's go. 합체 가나요? 따라하고 있습니다. 오!
야야야야, 쟤, 쟤 일 세대는 로비 아일랜드가 좋지.
응.
나 거기 있으면 로비 아일랜드.
아, 로비 아일랜드.
근데 쟤도
어, 어, 가야 되는데, 그 다음,
쟤도 지금 내 얼굴 아, 어떤 놈이 어, 이런 식으로 쳐들어와가지고 나 때려줬어요.
그거는 나쁜 애들이야.
이런 애들 우리처럼 고양이를 만들어주겠어.
야! 에이스를 지금 뭐 하는 거냐?
음, 뭐, 뭘로 표현해야 돼, 약간 뭔가. 어, 솔직히 아카이는 있는데 에이스의 조합이
채.
뭔가 그 아카이누가 뭔가 대세형 느낌이 캐릭터인데?
우리 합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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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체.
어디? 어, 그래, 했네.
야.
어, 유양배전 픽스.
다시 합체.
뽕구처럼 만들어주겠어.
아니야, 하체.
아, 진짜.
하체 한번 찍을까?
야, 여기 레드 버드가 있어.
레드버드.
저 녀석들을 어떻게 해야지 약간 저 녀석들을 어떻게 표현해야지 좋을까? 그래. 약간 만화에서 눈업된 캐릭터들 몇 개 몇 명 있냐?
응?
에이스? 렌고쿠?
렌고쿠랑 에이스.
그래? 에이스처럼 만드는 거. 아, 그래, 왜 이렇게 해야지 걱정인데. 악역 같은 애 없냐? 악역인데 약간 참교육 당하는 애?
음, 있긴 하지. 햇님이.
햄님처럼 만들어주겠어.
간다! 고양이 카요! 렛츠 기릿! 한정판! 아!
왜? 중복이냐 설마?
아니, 얘 말고 카요! 카요! 원신 돌리기.
어, 알겠어.
난 망했어. 아, 일단은 그 캐릭터 나중에 소개하고요, 여러분들. 다음 영상에 봅시다. 그러면 안녕.